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목포수협에서 가장 좋은 배, 브랜드 있는 배, 믿고 구매하는 배 협신호에서 새띠 먹갈치를 샀는데요. 다른 먹갈치, 두띠 먹갈치 사이즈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 삼지가 걸쳐지고요. 자, 보세요. 열 마리씩 제가 소분을 했는데요. 자, 다 나오죠? 이게 오늘은 열 마리가 오만 원 되겠습니다. 무료 배송 가고요. 자, 마음에 드신 분들은 빨리 선점을 해야 될 겁니다. 사이즈도 좋고 두께도 그럭저럭 괜찮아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 목포 먹갈치 자체가 지금 다 한 단계 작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거는 금어기가 빨리 풀려서 갈치가 아직 덜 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열 마리 오늘 오만 원씩 드릴 겁니다. 먹갈치 필요하신 분들 뭐 이 가격이면 엄청 싸죠. 더운데 장에 다니지 마시고요. 오늘 새벽에 바로 경매 받은 거 제가 보내드리면 내일 받으시잖아요. 가장 빠르게 가장 싱싱하게 싱싱한 생선을 고객님들이 받으실 겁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첫째가 싱싱한 거고요. 둘째가 맛이고 셋째가 크기라고 보거든요. 항상 그거를 염두에 두고 제가 구매를 하는데 오늘 새띠 먹갈치 치고 제일 좋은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토요일은 뭐 금요일은 제가 삼만 오천 원짜리는 좀 작았고요. 오늘 거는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 드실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먹갈치 배 부분이 약하니까 배가 벌써 터진 것도 있네요. 그러나 뭐 상하거나 이러지는 않았고요. 잘 보세요. 와, 진짜 좋네요. 사이즈도 그러고 선도도 그러고 역시 협신호가 최고입니다. 협신호는 그래서 가격이 항상 높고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는, 예의주시하고 있는 그런 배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이거를 제일 끝줄에 제일 좋은 거를 가장 돈을 많이 주고 샀습니다. 그만큼 그 가치를 보내기 때문에 이게 보통 지금 지난주에 판매했던 열 마리 육만 오천 원짜리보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열 마리 오만 원 되겠고요. 또 새우젓 있습니다. 자, 새우젓 보세요. 눈까지 다 보이죠? 멀리서 보면 안 보이죠. 눈이. 새우가 너무 작으니까 새우 눈, 새우 눈, 그래서 새우 눈만 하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새우가 눈이 작아서 그런가 봐요. 음, 오젓이고요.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하얗고 이렇게 좋은, 자, 보겠습니다. 너무 좋죠? 보이시죠? 안에까지 제가 못 보여드리니까 이렇게 병 위로, 투명한 병 위로 보내드릴게요. 네, 이게 한 통이 이 킬로그램씩이고요. 이 킬로그램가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두 통을 하시면 육만 오천 원 되겠고요. 네, 세 개 하시면 구만 원, 네 개 하시면 십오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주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와, 갈치가 너무 좋으니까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갈까요? 오늘 조금 영상이 늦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또 너무 더우니까 오늘은 또 얼마나 좋을까 하는데 고객님들 원기 회복하시라고 이걸 사느라고 오늘 늦게 왔습니다. 자, 다 살아있는 거고요. 좋죠? 한 마리도 죽은 게 없이 다 살아서 움직이고 있네요. 이 상태로 얼음 가득 넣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이 킬로그램 하시면 아마 서른다섯 마리에서 서른여덟 마리 정도? 네, 그 정도 들어가겠네요. 오늘 역시 오만 원 드릴 거고요. 전복도 오만 원, 갈치도 오만 원 그러네요. 두 가지를 다 사셔도 되겠습니다. 가격이 좋으니까. 사이즈도 뭐 구워 드실만 하고요. 회로 드실만 하고요. 회 드실 때는 옆으로 썰어, 썰어서 드시라고 그랬죠? 이 촉수 보이시죠? 얼마나 싱싱한지 살아있는지 보이시죠? 이런 거 바로 보내드려요. 네. 이 킬로그램 서른다섯 마리에서 서른여덟 마리 들어가고요. 오만 원. 먹갈치, 진짜 먹갈치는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거의 나지 않을 거예요. 아, 먹갈치 오늘 열 마리 오만 원 되겠습니다. 새우젓 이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요. 오늘 주문해 주시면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주문 방법 모르시면 전화 주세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